그래. 그래야. 그래야. 괜찮아. 호랑아, 호랑이 어디 갔어? 호랑, 호랑. 아, 볕 좋다. 커튼 열어야겠다. 볕이 너무 좋은데 오늘? 커튼 열어. 동글 다 먹었네. 리커버리. 미미 삼촌 잘 잤어? 아우, 그랬죠? 잘 잤죠. 알았어, 동글이 돌아왔네. 엄마만 쫓아다니네. 이거 열어줄게. 볕이 너무 좋아 오늘. 볕이 너무너무 좋아. 아키 더 자, 아키 더 자, 더 자, 아키 더 자, 더 자, 더 자, 더 자. 볕이 너무 좋아. 볕 좋은 거 봐. 까지만 열고. 어, 나 마당 잔디 진짜. 아, 왜? 호랑이 왜? 레디. 엄마 청소해야 돼. 어이, 호랑이 일로 와. 호랑. 호랑아. 왜, 왜? 엄마가 들어와? 호랑이가 나와. 호랑이가 나와. 호랑이가 나와. 야, 어제 그렇게 막 돌아다니고 막 그러더니만 일로 나와. 호랑, 호랑. 호랑아, 일로 와. <laughs> 일로 와. 응, 그랬죠. 아, 호랑. 호랑아, 밥 먹어, 얼른. 얼른 저기 가, 밥 먹어, 호랑이. <laughs> 호랑아. 아, 호랑이도 리커버리 좀 줄까? 알았어, 알았어. 엄마 호랑이 줄게. 잠 기다려.